안녕하세요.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담적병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. 담적이라는 단어 자체는 기존 한의학 의서에 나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이제 담적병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그런 병명이 되는데요. 기존 의서에서는 우리가 보통 담음병 또는 적취 또는 식적 이런 식으로 담적에 대한 뜻을 여러 가지 단어로서 함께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환자분들한테 설명하거나 이 개념을 정의할 때 담적이란 단어가 가장 용이하고 전달이 쉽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담음병 또는 식적병, 적취병 이런 것들의 개념들을 포괄하는 개념으로서 담적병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담적병이 생기는 이 병의 원인으로는 보통 우리가 식적이라든지 기울이라든지 혈울이라든지 또는 화울 이런 것들이 함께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원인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런 울이라는 표현들이라는 것 자체가 뭐가 막히고 뭉친다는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조직들이 단단해지고 굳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 담적병 하면은 기본적으로 복부를 만졌을 때 단단한 것이 만져지면서 그 다음에 소화가 안 된다든지 위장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떨어지는 증상들을 함께 나타내는 그런 병들을 우리는 담적병이라고 정의하고 환자분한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